안녕하세요. 현장을 달린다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경기도 광주에서 허가 나서 조합이 성남에 있기 때문에 성남시 자동차 등록사업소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참 많이 좋습니다. 상담 전화를 받게 되면은 상담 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이제는 정년퇴직을 하시거나 처음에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오늘 거기에 대해서 잠깐만 좀 얘기 좀 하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맨 나중에 영업용 넘버 가격 흐름도 말씀드리고요. 요즘에 영업용 넘버 자체가 원하시는 분들이 지금 이것을 지금 찾으시는 분들이 아직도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늘어나서 기존에 그 퇴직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맞춰가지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일단 퇴직하기에 앞서 무조건 기본적으로 화물종사 자격증 따셔야 됩니다. 교통안전공단에 전화하셔가지고 화물종사 자격증 꼭 구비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신차를 하겠다 그러면 신차를 미리 돈 10만원 집어넣고 미리 계약을 해 놓으세요. 계약. 4개월, 어떤 때는 5개월까지, 5개월까지 걸릴 수도 있습니다. 차가 나오는 게. 그렇기 때문에 미리 계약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처음 하시는 분 또한 교통안전공단에서 인지기능 적성검사를 받으신 다음에 그 화물종사 자격증 시험을 보시고, 그리고 합격하시면 8시간 교육 받으시고 인터넷 교육 받으시고, 지금 아직까지도 지금도 시험을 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다른 저번 영상에도 잠시 말씀드렸지만은 오래된 중고차에 영업용 넘버 달고서 새 차 나오면 그때 해야 되겠다. 이중적으로 돈이 들어갑니다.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중고차 살려면은 개인 간 거래보다도 대체적으로 매매 상사에서 하기 때문에, 매매 상사에서는 어차피 차가 들어가면은 거기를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돈을 막 이렇게 하죠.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 거기에 또 좀 마당비 내야 되고, 매매 상사 운영하는데 세금 내야 되고, 가져온 딜러, 차 가져온 딜러 마진 있어야 되고, 또 파는 딜러 마진 들어가다 보면 차가 가격이 좀 올라갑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예를 들어서 500만 원짜리 차를 샀다 그러면은 나중에 팔 때는 한 200만 원 정도밖에 못 팔아요. 그럼 300만 원 손해 보는 거예요. 아싸리 좀 더 기다리시거나 여유롭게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영업용 넘버 자체가 지금 계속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하시다가 또 아유 난 이건 적성에 안 맞아 다시 내놓으시는 분도 좀 있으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영업용 수요와 공급은 항상 늘 지금 그 팽팽하게 지금 타고 있는데, 저번 때는 7대 3 정도 됐는데 지금 6대 4 정도, 6대 4 정도, 구입하시는 분이 6, 판매하시는 분이 한 4 정도, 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영업용 넘버가 폭락을 하지 않겠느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으시는데요. 지금 일단 한마디로 폭락을 하는 경우는 좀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은 지금까지도 이 뭐 개인 택시나 이런 것들 랑 거의 비슷하게 보시면 돼요. 개인 택시는 뭐 여태까지 그 가격이 항상 늘 유지해 왔잖아요. 사람을 뭐 움직이는 태우고 움직이는 거랑 물건을 태우는 움직이는 거랑 용달 화물은 약간 차이가 있는 건데요. 개인 택시 면허하고 또 중기 면허, 덤프나 큰 차이잖아요. 빨간 번호판, 주황색, 그리고 버스, 이런 거 다 틀립니다. 용달 25톤을 하시는 분이 연세가 있다고 해서 자기 뭐 용달을 하겠다고 하셔서 이제 자기 면허를 다시 따야 되냐고 하시길래 당연히 따야 됩니다. 당연히 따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자격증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자체가 영업용은 지금 찾으시는 분들이 꾸준합니다. 예, 지금 50대, 60대, 70대까지 그분들이 지금 나오시는, 퇴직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거기 요새 젊은 친구들이 많이들 이쪽으로 운수업 쪽으로 좀 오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지금 경기도 광주 성남에서 마무리하는 이 사람도 87년생, 87년생이니까 인데 애가 지금 셋이 있습니다. 셋이 있는데 배차 넘버를 달고서 일을 하다가 한계가 있다 보니까, 배차 넘버는 말 그대로 하나의 한 곳, 이쪽 한 곳만 배달만 하는 곳, 요것만 지금 하고 자기 나름대로의 다른 일을 시간이 내가 있어요. 그러면 오늘 쉬지 않고 또 일을 할래? 돈 벌래? 그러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일을 못 해요, 배차 넘버는. 근데 그거를 이제 배차 넘버를 반납을 하고 이제 용달 넘버를 해가지고 허가내서 마무리를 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용달은 자기가 하려고 하는 의지만 있다면은 언제 어디서든 뭐 1년 365일 택시처럼 부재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틀 하루 쉬는 게 그게 아니고 용달은 자기가 하고 싶으면 그냥 밤낮 없이 해도 상관없어요. 전국을 다니면서 해도 상관없습니다. 택시는 지역이잖아요. 한 지역만 해야 되는 것이고 용달은 전국을 다 다니면서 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젊은 친구들이 지금 많이들 이쪽으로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업용 넘버, 뭐 개인용달 개별화물 이런 것들은 그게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일할 수 있는 바운드가 너무 커서 어떻게 보면 개인 택시보다 값어치가 더 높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물론 뭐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 계속 물류 자체가 뭐 많이 바뀌기 때문에 갑자기 이제 이 화물 쪽도 많이 좀 올라가고 있고요. 향후 요런 게 그게 크게 물류 쪽이, 화물 물류 쪽이 늘어나면 늘어나지 줄어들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시려고 하시면은 용기를 내셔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여기 현트럭에 문의하시면은 제가 영업용 넘버나 이런 것들, 화물차 이런 것들을 제가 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날씨가 더운데 몸 관리 잘 하시고요. 예, 안녕히 계세요.